안녕하세요. 저는 파고다 어학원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일 년 정도 이상옥 선생님에게 제이엘피티를 배운 후에 엔원을 취득하고 지금은 일본에서 살고 있는 유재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JTBC 예능 방송인 톡파원 이십오 시라는 방송에서 일본의 이곳저곳을 소개하고 뭐 이것저것 뭐 다양한 문화들을 소개하는 일본 톡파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좀 다양한 일을 하면서 프리랜서로 지내고 있는데요. 주된 일은 이제 한국어를 가르치는 한국어 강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한국어 나레이션이라든지 아니면 성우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무대 관련 통역 일을 하고 있는데, 뭐 한국에서 아티스트가 오면 이제 무대에서 뭐 스태프분들 통역을 한다든지 아티스트분들이 보시는 프롬프터 뭐 작업을 한다든지 통역 또는 번역 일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 오게 된 계기는 대학교를 다닐 때 일본에 잠깐 교환학생을 갈 일이 있어서 교환학생을 다녀온 후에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에 좀 흥미를 갖게 돼서 대학원을 한번 진학을 해보자 하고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제 JLPT 학원을 찾으면서 뭐 이곳저곳 다니다가 파고다 어학원에서 이상옥 선생님을 만나게 됐어요. 제가 대뜸 선생님에게 저 일 년 내로 무조건 JLPT 엔원 따야 됩니다. 그래서 저 와세다 대학원 가야 됩니다 라고 선전포고를 했어요. 그때 선생님께서 저에게 해주셨던 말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 재윤상 성실해요? 라고 해서 어, 네 성실합니다 라고 했더니 아, 그럼 나만 믿고 따라와요. 따게 해줄게요 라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 가르침 따라 이제 공부를 해서 JLPT 엔원을 취득을 하고 일본 와세다 대학교 대학원 국제커뮤니케이션학과에 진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일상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뭐 대단한 일상은 아니지만 좀 다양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하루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마쇼 마쇼 이키마쇼! 네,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는 주말 아침인데요. 저는 이제 일하러 가기 전에 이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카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면서 그곳에서 이제 커피 마시면서 잠도 깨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온 카페는 뉴몬 커피 스탠드라는 카페입니다. 이곳은 이제 키치조지에서 굉장히 유명한 카페로 키치조지 카페라고 하면 단연 일 등인 카페입니다. カフェラテのホット一つとティラミス。はい、お願いします。あ、そうです。
저도 한국어 공부 중이에요.
아, 정말요? 어, 잘하시는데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음. 오늘 제가 해야 되는 일은 이제 교과서 나레이션 일이 있어서 이제 목을 풀면서 이제 대사 연습을 좀 하고, 그리고 한국어 수업을 갔다가 그 후에는 오늘 팬미팅 이제 프롬프터 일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좀 나레이션 연습과 오늘 프롬프터 연습을 하고 이제 이동을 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시간 있으면.
안 돼요. 눈으로만 봐야 돼요. 네, 이렇게 녹음을 마치고 나왔고요. 오늘 녹음은 뭐 그렇게 길지도 않고 뭐 어렵지도 않아서 수월하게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한국어 수업을 하러 가야 하는데 오늘은 온라인 수업 두 개 그리고 오프라인 수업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수업을 하러 빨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次は信濃町、信濃町。
はい、行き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laughs> じゃあ聞き取りからいきます。
はい。
모두 주세요.
모두 주세요. もっとください。
어? 어?
全部。
네, 오케이. 네, 이제 저는 한국어 수업을 끝내고 나왔는데요. 다행히도 이제 좀 비가 그쳤어요. 이제 좀 해가 뜰랑 말랑 이러고 있는데, 이제 저는 다음 일정 프롬프터 일을 하기 위해서 팬미팅 현장으로 빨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쇼 마쇼 이끼마쇼. 네, 오늘 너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이제 밥을 먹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도쿄 키치조지에 있는 아부라소바 전문점 부부카라는 곳입니다. 일본에서는 맛있는 아부라소바 전문점이 정말 많은데요. 부부카가 인기가 얼마나 많냐면요. 이곳은 컵라면 아부라소바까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일본 여행 오신 여러분들도 편의점에서 보셨을 법한 그런 패키지일 거예요. 여기 아부라소바가 두 종류가 있는데 쿠로마루는 좀 걸쭉하고 찐득한 진한 맛이고, 시로마루는 산뜻하고 깔끔한 그리고 담백한 그런 맛입니다. 네, 우선 여기 기본 토핑으로는 빨간 매운 소스, 그리고 마늘, 식초, 그리고 라유, 이제 고추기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토핑으로 마요네즈를 오십 엔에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마요네즈를 추가하면 진짜 걸쭉함이 한 두 배, 세 배 이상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더 끓기 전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우선 여기는 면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어느 정도냐면 쫄면 정도의 쫄깃함이 있는 면이고, 그리고 이 아부라소바의 베이스가 된장이에요. 된장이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춘장 느낌이 나서 짜장 느낌도 나요. 짜파게티 맛있게 먹으려면 짜찌개? 라고 해가지고 짜장라면, 치즈, 계란 이렇게 넣어서 막 비벼 먹잖아요. 그 느낌이랑 비슷한데 그거에 한 삼십 배 정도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저의 하루 여러분과 함께 봤는데 여러분 모두 어떠셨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일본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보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제가 이렇게 일본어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이상옥 선생님 덕분이고, 그리고 파고다 어학원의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파고다 어학원의 이상옥 선생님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는 바로 꾸준한 관리였어요. 사실 이제 뭐 다른 곳에서도 이제 수업 후에 이제 관리를 해주시는 곳도 있긴 했는데 그 관리의 차원이 조금은 달랐어요. 뭐 예를 들어서 숙제를 체크해 주시고 뭐 오답을 확인해 주시고 질문에 답을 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잘 파악을 해주셨어요. 아직도 인상 깊은 게 선생님께서는 지난달의 제 모습과 이번 달의 제 모습의 차이를 알고 계시고, 지난번 수업의 제 모습과 이번 수업의 제 모습의 차이를 알고 계신 거예요. 정확하게 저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개개인에 맞는 이제 관리를 해주셔서 그 덕분에 제이엘피티에서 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의 이제 단어 어휘 파트는 정말 국내 제이엘피티 일 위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저는 선생님과 공부했던 제이엘피티 엔 원 책을 한국에서 가지고 왔어요. 이제 단어를 외울 때 그냥 이 단어는 이 의미야, 이거를 외워, 이런 게 아니라 그 의미를 좀 구체적으로 상황을 설정을 해서 설명을 해주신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사실 외국어를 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단어 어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상옥 선생님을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파고다 어학원 제이엘피티 이상옥 선생님을 선택한 이유의 세 번째는 자료가 정말 풍부했어요. 교과서를 다 풀고 또 문제가 풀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얘기하면 정말 이만큼씩 주셨고, 그리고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시험 전날 하는 이제 특강이 있었어요. 그 특강 때 받는 그 족보 같은 자료가 있거든요. 그 자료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많이 나왔던 단어 아니면 출제 경향 이런 거를 다 분석을 해서 이제 제공을 해 주시는 거다 보니까 정말 시험을 볼 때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 뭐 이제 파고다 어학원의 시스템의 장점이기도 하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정말 이상옥 선생님만의 정말 큰 장점인데, 선생님이 집중력이 굉장히 좋으세요. 저도 이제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느낀 건데, 배우는 사람의 집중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가르치는 사람의 집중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다른 곳에서 다른 선생님들에게 제이엘피티를 배웠을 때는 뭐 수업을 하다가 물론 일본에 관련된 뭐 다른 뭐 에피소드를 얘기해 주신다든지 뭐 그런 분들도 계셨는데, 사실 저는 정말 제이엘피티 엔원 취득이 목표였어요. 그 정말 저는 일본어에 집중을 하고 싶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선생님께서는 정말 그냥 수업 시간 꽉 채워서 정말 일본어라는 거에 집중을 하시더라고요. 그 선생님이 정말 백 퍼센트의 집중력으로 가르치시다 보니까 저도 그 가르쳐 주시는 백을 백 그대로 흡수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천십오 년에 파고다 어학원 그리고 제이엘피티 이상옥 선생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제가 너무 즐겁고 재미있게 하는 일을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만큼 저에게 파고다 어학원과의 그런 만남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감사드려야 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게 정말 제가 말하면서도 이게 되게 광고 같고 되게 상업적으로 느껴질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 이건 정말 제 사심을 담아서 정말 상옥 선생님을 응원하고 싶어서 제가 자발적으로 준비한 그런 영상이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 네, 아무튼 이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파고다 어학원 그리고 이상옥 선생님께 마지막으로 정말 진심을 담아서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